전자책이 발행된 지 일주일 만에 이달의 베스트셀러로 선정되었습니다. 감사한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챙겨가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투자를 돕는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저는 참투자자문사 소속 애널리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법안이 강화되면서 이제 직접적인 투자 정보는 자격을 갖춘 자문 인력만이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소명으로 삼아 올바른 정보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단타 매매법에 집중해서 영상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당일 혹은 하루 이틀 사이에 짧은 수익을 노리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익한 영상이 될 겁니다. 제 영상 중에 단타 매매라는 주제만으로는 이 영상이 저의 대표 영상이 될 겁니다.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끝까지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도 저의 다른 영상이 궁금하지 않으시다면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기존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도 잊으면 안 되겠죠. 제 영상 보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실전 매매에서 효과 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나갈 힘을 얻습니다. 얼마 전 한 시청자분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한국산 선크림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데 관련 종목 전망을 어떻게 보고 있냐는 질문이었는데요. 제 답변을 함축하자면 관련주는 코스메카코리아, 한국콜마, 선진뷰티사이언스, 삐아, 코스맥스 등이 있다. 현재 주가도 기대 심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지만 추가 상승의 여지는 충분하다. K-뷰티의 모멘텀 역시 살아있으며 차트 분석 관점에서 단기적으로는 코스메카 코리아가 가장 흐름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질문 주신 날짜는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답변 드린 날짜는 유월 삼십일 일요일이었으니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이후 지금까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언급했던 종목 중 먼저 코스맥스 유월 이십팔일 기준 이후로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삐아 역시 하락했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도 마찬가지로 하락했습니다. 한국콜마도 하락했습니다. 자, 흐름이 좋다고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만 유일하게 유월 이십팔일 종가 기준 현재가가 더 높습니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증명을 하면서 매매법을 강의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예측했던 것들은 모두 적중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증명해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단타 매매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단타 매매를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론은 아주 단순합니다. 상승 강도가 강한 종목을 매수하는 것, 이게 끝입니다. 만약 우리가 거시경제 분석과 뉴스 분석을 기가 막히게 잘해서 정확히 이 시점에 이 종목이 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면 매매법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을 겁니다. 늘 상승하기 전에 최저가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것은 신의 영역이죠. 인간은 주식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의 최초 시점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상승하기 시작한 종목을 보고 더 상승할 것이라 예측되면 따라가는 형태의 매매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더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크게 쏠렸다거나 이전 고점을 돌파했다거나 모멘텀이 좋다거나 하는 것들이죠. 여기서 모멘텀이란 주가가 상승할 만한 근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상승하기 시작한 주가를 달리는 차량이라고 생각해보죠. 거래량은 차량의 연료와도 같습니다. 거래량이 소진되면 상승도 멈추게 됩니다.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은 방지턱과 같습니다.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란 상승 중일 경우 팔고자 하는 사람이 많은 가격을 의미합니다. 차트상 보통 저항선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멘텀은 터보, 부스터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바이오 관련주가 간암 신약 불발로 내리꽂았다가 에프디에이로부터 재심사 신청서 제출을 권고받으면서 기대감으로 인해 일제히 반등한 것이 좋은 예입니다. 종합해보면 상승하는 종목 중 거래량이 많고 의미 있는 저항선을 뚫어냈으며 모멘텀이 좋은 종목일 경우 상승의 강도가 아주 강하다는 것이고, 상승의 강도가 강하면 관성이 생깁니다. 이런 종목을 잡아내면 단타로 수익을 낼 확률이 아주 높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구십 퍼센트는 끝났습니다. 사실 이 정도 내용은 주식 투자 쪽으로 머리가 조금만 열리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실전 매매에 적용시키냐겠죠. 유튜브에 있는 단타 매매 노하우가 담긴 개인 투자자분들의 영상을 쭉 봤습니다. 큰 갈래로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첫 번째는 시장 주도 테마를 찾아서 대장주를 매매해라. 두 번째는 대장주가 상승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 등, 삼 등 종목을 찾아서 매수해라입니다. 맞는 말인데 수많은 댓글 중에 저 이렇게 해서 수익 봤어요 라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웬만큼 주식에 대해 내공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시장 주도 테마를 짚어내는 것도 쉽지가 않고, 상승률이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이게 대장주다 하고 골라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초보자는 같은 테마의 이 등, 삼 등주가 무슨 종목인지도 모를 거고요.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을 판단하고 사고 파는 행위를 장 시작 후 삼십 분 안에는 거의 끝내야 됩니다. 단타 매매는 큰 이변이 없는 한 변동성이 가장 큰 시간인 장 초반에 모든 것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초보자한테 절대 쉬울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이템을 장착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하나만 아시면 단기 추세를 파악할 수 있고 매수해선 안 되는 종목을 피할 수 있으며 조건이 맞아떨어져서 매수했을 경우 아주 높은 확률로 단타 매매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어딨냐고요? 여기 있습니다. 십일 이평선과 일목균형표의 전환선만 있으면 됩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지표 추가해 보겠습니다. 거래량과 이평선은 여러분 기본 차트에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다 지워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버튼 누르시고 가격 검색하면 이동평균선이 나와요. 적용 눌러주시고 이쪽을 더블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어, 오늘은 십일 이평선을 볼 거니까 십일 이평선 빼고 나머지는 다 빼줄게요. 자, 십일 이평선을 좀 두껍게 하고 적용하면 자, 이렇게 나오죠. 기본적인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에서 십일선 아래에 있는 캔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안 보셔도 돼요. 그럼 뭐가 의미가 있냐? 이 이평선 위로 솟은 이런 양봉이 의미가 있습니다. 요런 양봉이 의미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평선 위로 출현한 캔들이 십 일 신고가이면 더 좋습니다. 제가 상승 강도가 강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십 일 신고가라는 거는 이 주 동안 가장 강력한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 일이죠. 십 일이죠. 근데 이 중에서 이 캔들이 가장 높잖아요. 이때 주가 현재가가 가장 높은 캔들이 나왔잖아요. 이게 십 일 신고가인 거예요. 이런 신호가 나와야 좀 더 상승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캔들이 이평선 아래로 빠졌다가 위로 올라오면은 뭐 짧게라도 잘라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 경우가 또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당연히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상승장일 때는 확률이 아주 높지만 자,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를 보면 이렇게 이평선 위로 캔들이 올라왔다가 바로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페이크 신호까지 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비장의 무기가 바로 전환선입니다. 자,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은 구 일 동안의 장중 고가와 장중 저가의 중간값으로 움직이는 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이랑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평선은 그날의 종가로 평균을 낸 선이고 전환선은 고가와 저가 두 개만 이용해서 대표값을 구한 선이기 때문에 엄밀히 다른 도구입니다. 뭐 꼭 아실 필요는 없지만은 이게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이 전환선을 추가함으로써 단타 매매의 성공 확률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건데 일단 지금까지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남은 내용 보고 놀라시기 전에 저희 시청자분들만이 받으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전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일념으로 책도 보시고 유료 강의도 들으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 수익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는 참투자 자문사 소속으로 자문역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자문사를 만나기 전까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이 하시는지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자문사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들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방은 참투자 자문사 소속 자문역들이 주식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방입니다. 보시면 유월 십일일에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장시작 초반에 공유드렸고요. 두 종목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날마다 공유되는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하게 되었는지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하면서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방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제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만 분 이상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는 참가 못하신 분들 중 나도 정보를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라면 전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입장 가능하신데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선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습니다. 자, 일육팔팔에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확인하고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벤트 시작한 뒤로 문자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특별한 사은품이 더 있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긴 전자책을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기존 주식 관련 도서에서 흔히 보셨던 실전 투자에는 딱히 도움이 되지 않는 마인드셋이나 동기부여 관련한 내용을 완전히 빼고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주식 투자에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만 생각해서 실용적인 내용만 담았습니다. 제 영상에서 좀 어려웠거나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전자책을 받아보시면 백 퍼센트 만족하실 겁니다. 진짜 공짜로 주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누락 없이 확인해서 모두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전환선 지표 추가부터 해보겠습니다. 십일 이평선이 적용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하시고 일목까지 검색하신 다음에 일목균형표 적용해 주시고요. 자, 뭐가 어지럽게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전환선만 볼 거니까 다른 건 꺼주겠습니다. 자, 전환선 잘 보이시게 해서 적용 누르면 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최대한 단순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환선이 십이평선 위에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일단 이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캔들이 전환선 아래에 있으면 쳐다보는 거 아닙니다. 뭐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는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 이런 데. 그리고 전환선이 하락 중일 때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구 일 전의 주가보다 현재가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 전환선이 상승합니다. 기억하세요. 구 일 전의 주가보다 현재 주가가 높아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자, 보시면은 뭐 아까도 마찬가지지만 음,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자, 지금 구 일간의 주가가 구 일 전에 이 주가보다 현재 주가가 높잖아요. 근데 반대로 이런 거 있잖아요. 구 일 전에 주가가 현재 주가보다 훨씬 높으면 안 돼요. 이러면은 전환선이 꺾이고 하락합니다. 이럴 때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전환선이 위에 있고 전환선이 상승하는 추세인 조건이 일단은 성립이 돼야 됩니다. 이 조건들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제 캔들이 아래에 있다가 이평선과 전환선을 관통해서 올라오면 매수해요. 이거는 솔직히 저는 이 조건일 때 단기 상승 안 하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지금 전환선을 관통해서 양봉이 캔들이 밑에 있다가 올라갔는데 여긴 빠졌잖아요. 이쪽으로 빠졌잖아요. 근데 전환선이 밑에 있죠. 근데 자, 또 여길 보면은 캔들이 밑에 있다가 올라갔는데 전환선이 위에 있고 상승 추세로 전환됐잖아요. 이럴 땐 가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거래대금 상위 종목으로 다른 종목도 한번 쭉 보겠습니다. 보면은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에이치엘비 에코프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엘비 에코프로까지 볼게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보면은 지금 캔들이 아래에 있다가 올라가는 시점이 뭐 여기죠. 여기도 당연히 상승했고, 그리고 최근에, 자, 최근을 보면 최근에 여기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갔잖아요. 올라갔죠. 근데 여기는 단기 상승이 없었죠. 전환선이 밑에 있잖아요. 전환선이 보이세요? 전환선이 밑에 있으면 못 가는 겁니다. 다음으로 에이치엘비 볼게요. 자, 에이치엘비도 보면 최근으로 봤을 때 캔들이 아래에 있다가 전환선이 위에 있고 관통해서 양봉이 올라가니까 단기 상승 나오죠. 자, 그 뒤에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쭉 빠지다가 전환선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전환선을 관통해서 양봉이 올라가니까 단기 상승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에코프로 볼게요. 에코프로도 보면은 여기도 딱 정확히 나오네요. 자, 여기서 캔들이 아래에 있다가 전환선을 뚫고 양, 장대 양봉이 올라가니까 단기 상승이 나오잖아요. 자, 그 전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전자리도 캔들이 아래에 있다가 전환선이 위로 올라가면서, 이건 제일 좋은 상황인 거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 전환선을 뚫고 장대 양봉이 아래에 있다 올라가니까 단기 상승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금 오늘 말씀드린 흐름으로 가장 좋은 차트가 바이넥스 차트입니다. 바이넥스 차트가 오늘 제가 말씀드린 매매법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모양이에요. 이게 왜냐면 모멘텀도 좋고 지금 이 오늘 급등한 자리가 되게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전고가를 좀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를 돌파하고 올라간 자리여서 이거는 추가 상승 나올 확률이 너무나 높죠. 그렇다고 여러분들한테 뭐 종목을 추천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오늘 매매법을 강의하면서 오늘 설명드린 매매법에 아주 적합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뇌동매매는 금물이에요. 오늘 장을 봤을 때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오늘 조건 검색에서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에 잡혀서, 네, 여기 잡혔죠. 지켜보고 있었는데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었고요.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은 흐름이었습니다. 뭐 단기 상승, 단기 급등하는 종목 쪽으로 봤을 때. 다른 것도 보면 오늘 뭐 시푸, 사주시푸드, 씨제이시푸드 이렇게 식품 관련주들이 좀 많이 강했는데 이런 것들도 다 잡히고, 어, 시초가 매매도 보면 네, 오늘 앞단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도 보이네요. 코스메카 코리아도, 코스메카 코리아도 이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좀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을 추려서 보시면서 매매법을 적용을 해보시면 이 실력이 일취월장하실 겁니다. 댓글에 보면은 종목 선택 어떻게 하나요? 라는 댓글이 참 많은데 이 초보자분들은 조건 검색 설정해 놓고 보시면은 좀 확실히 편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을 잡아내고 확률도 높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기술적 분석 도구들의 설정법들은 모두 전자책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무단 배포와 무단 수정은 엄금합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분 중 한 분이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정리해가지고 이메일로 요청하신 부분 보내드렸는데 다른 분들도 책 읽으신 분들 중에 궁금하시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은 요청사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제가 가능한 부분은 정리해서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이 역대급으로 국장에서 빠져나갔잖아요. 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주식을 대거 매도하고 너도나도 엔비디아, 뭐 브로드컴을 추격 매수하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뭐 나도 해외 주식 해야 되나? 국장에서는 수익을 못 내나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분위기가 반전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지금부터 내년 일 분기까지 주식시장 흐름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해서 지켜보시면 큰 기회에 올라타실 수 있습니다. 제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그때까지 계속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